네, 오늘 친선대회 어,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회 선언하고 내빈 소개, 환영사 및 축사, 기념촬영, 대회 진행 순서 소개, 시상식, 폐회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그럼 죽산탁구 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죽산탁구 회장 윤태호입니다. 진소부터 죽산탁구 친선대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내빈 소개를 읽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안성도의원 김영명수 님 나오셨습니다. <laughs> 또 박명수, 박명수입니다. 예. 조희준 죽산면 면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양순국 자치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정연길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김민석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안성코아로 김문숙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일죽 원탁 김재수 총무님 나오셨습니다. 나오셨습니다. 아, 박명수 도의원님 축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박명수 도의원입니다. 아, 오늘 죽산 탁구회 진심으로 축하해드리고요. 오늘 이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윤태호 회장님께 감사드리고, 어, 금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금년 한 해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어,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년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저도 경기도 위해서 우리 죽산 발전과 안성 발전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명, 면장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죽산면장 조준희입니다. 이렇게 한 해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어, 죽산면 주민자치위원회 탁구반, 탁구 동호회 회원분들이 좋은 자리 마련해 하신 것 같습니다. 일상 속에서 늘 지치고 힘드셨을 텐데 어, 밤으로 또 주말 이렇게 탁구를 통해서 민첩성 또 순발력 이렇게 또 체력 증진 이렇게 하시는 이 생활 속의 스포츠를 이렇게 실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특히 또 어, 양승국 주민자치위원장님은 예, 스포츠를 프로그램을 많이 이렇게 예, 열성적으로 이렇게 예, 뒷바라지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면도 어, 여러분들 어떤 일상 속에서 생활체육을 저변 확대를 위해서 노력하시는데 저희도 어, 모자람이 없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탁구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전신 운동이고 특히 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다 보시면 안경 쓰신 분보다 <laughs> 안경 안 쓰신 분이 더 많습니다. 그만큼 눈 시력이 엄청 좋아집니다. 왜냐면 탁구공을 봐야 되고 또 보는 과정에서 눈의 운동이 상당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이거 탁구 좀 이렇게 한번 이벤트성으로 쳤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늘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 운동을 통해서 예, 체력 증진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이렇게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죽산탁구 회장님께.
아, 인사시켜서 그냥 서운할 뻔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자치장 양승국입니다. 오늘 제일 회 그래도 아, 죽산에 있는 탁구회가 이렇게 성황리에 아, 운동을 하게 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아, 뭐니 뭐니 해도 그 죽산 주민자치 프로그램 중에서 제일 활성화가 잘 되고 제일 다갑이 잘 되는 게 탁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오늘 일 년 동안 아, 여러분이 땀 흘려서 열심히 하신 거 오늘 이 대회를 비롯해서 충분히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더 해주셔서 안성 관내 아니면 경기도까지 나갈 수 있는 탁구회가 됐으면 했으면 바람입니다. 하여튼 오늘 뭐 다치시는 분 없이 성황리에 잘 마무리해 줬으면 좋겠고, 오늘 일 년 동안 하신 거 또 오늘 충분히 발휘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우선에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이 요즘에 날씨가 춥고 그런데 몸 푸고 충분히 푸시고 다치는 일 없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 윤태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집행부 오늘 준비해 주시느라고 수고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죽산탁구회 회장님께서 환영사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운 날씨에, 추운 날씨에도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대회는 친선 대회인 만큼 안전사고에 유념하시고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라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올 한 해 못다한 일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내빈을 모시, 가운데로 모시고 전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십삼 대 십삼.
와우!
우리가 지금 무조건 더 드리는 거야.
광숙, 영규봉, 김나연, 김영만, 민자영, 안철우, 김광수, 장기환, 윤미경, 안경록, 최성경. 이 A조입니다. A조 가운데. 자, B조 이쪽. 표석근, 김태욱, 여봉회, 최울숙, 김재수, 최경미, 유봉선, 김주현, 신범석, 김양숙, 이명숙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C조. C조 이쪽으로 오세요. 표수 명모신, 김화수, 김은숙, 김은주, 김정일, 장동영, 윤한필, 김상필, 조성재, 김민재, 정은성, 이기성 이상입니다.
아우, 안 되는데.
아, 나이스.
누구하고? 내가 이겨줄게.
네.
남자라고 다 잘 치냐?
몇 조시오? 몇 조? C조가 여자들이 잘하는 여자들이 들어갔네.
음.
좋아. 이렇게 때려.
아니, 아니, 아니. 그럼 꼬여요.
네, 네.
아니 자기 그 저기 전화 좀 눌러봐. 연장을 놓고 다니면 어떻게 해?
이름 썼나?
그렇죠.
난 안 치죠? 잠깐만요. 예술이네. 아, 자, 일승할 수 있다, 일승. 일승할 수 있다.
배미경이랑 라이벌인데 라이프에서 게임 하는 사람인가?
우와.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올라가.
왜? 술 먹자고?
아이고야.
기여하신 분에게 감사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네, 수상은 우리, 아, 시상은 우리 회장님이 하시겠습니다. 윤한필님 나와주세요.
많이 고생 많으셨고 찬조한 분이 너무 많으셔갖고 일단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윤태호 회장님 계란 육십 판, 김영만 부회장님 이십만 원, 영 부회장님 십만 원, 김양숙 총무님 십만 원, 최성영 회원님 이십만 원, 김상필 회원님 바나나 한 박스, 김은주 회원님 고급 와인 한 병, 안성탁구협회에서 십만 원, 라이프 박진국 사장님께서 라켓 하나, 노회창 회장님께서 뭐야 이거? 휴지 두 개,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김영, 김민석 강사님께서 오십만 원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일죽 원탑 김, 김영준 회장님께서 김영준, 아 윤영준, 알았어.
윤영준입니다. 윤! 어떻게요?
나하고 원래 형씨가 똑같은데.
왜 바꿔 그러니까.
윤영준 회장님께서 쿠폰을 열 장 해주셨습니다. 최월수 회원님께서 고구마 한 박스, 드라이 세 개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서석근 회원님께서 십만 원 찬조, 안경로 회원님께서 막걸리 두 개, 포화로 두 박스, 두 박스.
포항 김문숙 회장님께서 휴지 두 개 하셨습니다. 주민자치위원장님, 조준희 자치위원장님께서 면장님하고 양승국 자치위원장님하고 음료수 두 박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일주 원탑 이진아님께서 박카스 한 박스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찬조를 많이 해주셔갖고 우리 오늘 즐겁게 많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말할까, 좋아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만나자고 말할까, 조용한 찻집에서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사랑한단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모르는 채 하는 당신 미워, 정말 미워. 음, 미워한다 말할까, 싫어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당신 사랑하니까.
사랑한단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모르는 채 하는 당신 미워, 정말 미워. 미워한다 말할까, 싫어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당신 사랑하니까.